와, 기가 막히네.
근데 이 왼쪽 팔꿈치를 접는다는 느낌은 좀 아이언에서는 좀 덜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.
음,
그냥 맞고 나서 그냥 자연스럽게 접힌다는 느낌까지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
까지 하면 되고.
왜냐하면 아이언이 거리가 많이 나간다고 해서 좋은 건 아니니까.
아니, 근데 많은 분들이 남성분들 기준으로 백오십을 보내고 싶어 하시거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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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칠 번이요.
칠 번으로.
네. 네.
근데 보통 백삼십에서 백사십 정도뿐이 안 가니까 어떻게 해서든 아이언도 어떻게 보면 정확도보다 내보내야 되잖아.
네. 그쵸. 아, 그죠, 그죠. 네. 이것도 해주시면 좋아요. 좋고, 그리고 되게 제가 알려드린 거 옆구리 찍고 오른쪽 옆구리를 공 쪽으로 가져와 주시면은 되게 뭔가 쩍쩍 맞을 거예요.
음. 음. 음.
뭔가 둔탁하게 맞고 좀 이 퍼센트 부족하게 맞는 게 아니라 백 퍼센트 쩍쩍 맞는 느낌이 나실 거예요, 확실히.
음. 음.